얼마 전 68세의 최영애 어르신은 입안이 텁텁하고 이유 모를 불쾌한 냄새 때문에 고민이 깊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대화하거나 손주들이 다가오면 괜스레 신경이 쓰였습니다. 평소 양치질도 꼼꼼히 하고 좋다는 구강 청결제도 써봤지만 그 효과는 잠시뿐이었습니다. 최영희 어르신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혹시 저만 이런 건가요? 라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구강외과 전문의 김지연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겪고 계실 구강 건강 문제, 특히 입냄새와 잇몸 염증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구강관리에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지만 의외로 간단한 방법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쾌함 대신 찝찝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 딱딱한 음식을 먹는 것이 부담스러우신가요? 최근 보건복지부의 2023년 보고서에 따르면 65세 이상 한국인의 약 70%가 크고 작은 구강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그중 상당수가 잘못된 구강 관리 습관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을 가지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위한 새로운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제가 연구했던 다양한 사례들과 객관적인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가장 저렴하면서도 효과적으로 구강 내 유해균을 관리하고 잇몸 건강을 되찾으면 다양한 구강 질병까지 예방할 수 있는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구강을 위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68세 최영희 어르신은 텁텁한 입안과 불쾌한 냄새, 그리고 잇몸의 불편함 때문에 평소 활발했던 성격까지 소극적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손주가 다가올 때마다 혹시 냄새가 날까봐 걱정했고 좋아하는 간식도 잇몸이 아파 제대로 먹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치과에서 스케일링도 받고 약도 복용했지만 그때뿐 증상이 반복되어 절망감이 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최영희 어르신은 입냄새와 잇몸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기 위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영희 어르신처럼 구강 문제를 단순히 위생이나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구강 내 박테리아의 불균형이 주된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입안에는 수많은 종류의 박테리아가 살고 있으며 이들은 크게 유익균과 유해균으로 나뉩니다. 유익균은 음식물 찌꺼기를 분해하고 구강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유해균은 입냄새를 유발하는 휘발성 황화합물을 생성하고 잇몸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침분비량이 줄어들고 구강 내 환경이 변하면 유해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의 보고서에 따르면 65세 이상 고령층의 구강건조증 발병률은 젊은 층보다 2배 이상 높게 나타났으며, 이는 구강 내 유해균 증식으로 이어져 다양한 구강 질환을 유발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유해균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구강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하고 저렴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구강 세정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값비싼 치약이나 화려한 광고의 가글액 대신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한 재료들이 구강 내 박테리아를 효과적으로 제어하고 잇몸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예를 들어 소금물은 천연 살균 효과로 유해균을 억제하고 잇몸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하며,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항균 및 항염증 작용으로 구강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최영애 어르신은 저에게 선생님, 그렇게 비싼 것들을 써도 안 되던 것이 정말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좋아질 수 있을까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최영애 어르신께 매일 아침과 저녁 양치 후 따뜻한 소금물로 입을 헹구고 점심 식사 후에는 무설탕 녹차로 가글하는 습관을 들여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즉시 실천 가능한 현실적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뜻한 소금물 가글, 따뜻한 물 한 컵 약 200ml에 천일염 또는 정제염 12티스푼 약 2.5g을 넣고 잘 녹입니다. 양치 후 이 소금물로 30초에서 1분간 입안 전체를 구석구석 가글합니다. 특히 잇몸과 치아 사이, 혀 깊숙한 곳까지 닿도록 신경 써서 헹궈줍니다. 매일 아침, 저녁 식사 후 양치질 뒤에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물 가글, 녹차 티백 하나를 따뜻한 물에 우려내서 식힙니다. 식사 후 또는 입안이 텁텁할 때마다 이 녹차 물로 30초 이상 가글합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구강 내 세균 번식을 억제하고 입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금물은 너무 짜고 녹차는 번거로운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나 느낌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금물의 농도를 조절하여 짠맛을 줄이거나 녹차를 미리 대량으로 우려내어 냉장 보관해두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용 소금이나 녹차 티백을 가지고 다니면서 외출 시에도 활용하면 좋습니다. 실제 적용 시 주의사항. 소금물 가글 시 너무 많은 양의 소금을 사용하면 오히려 구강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권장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차 가글 후에는 치아 착색이 걱정될 수 있으므로 주기적인 양치질과 함께 병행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또한 어떤 구강 세정제든 사용 후에는 반드시 깨끗한 물로 입을 한 번 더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최영희 어르신은 이 간단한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지 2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입안이 정말 개운하고 냄새도 거의 안 나는 것 같아요. 손주들이 다시 저에게 와서 안기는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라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구강 건강은 단순한 위생을 넘어 우리의 자신감과 일상생활의 행복에 직결됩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이 저렴하고 건강한 구강관리법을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구강 상처 치유와 잇몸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되는 구강 세정제 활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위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68세 최영희 어르신은 잇몸이 붓고 피가 나는 문제로 고생하셨습니다. 식사를 할 때마다 잇몸에 통증이 느껴져 좋아하는 음식도 제대로 드시지 못했고 구내염이 자주 발생하여 불편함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가 흔들리는 것 같고 딱딱한 건 아예 못 먹겠어요. 이러다 틀니를 해야 하는 건 아닌지 걱정이에요 라며 불안감을 토로하셨습니다. 최영희 어르신뿐만 아니라 많은 노년층이 잇몸 염증과 구강 내 작은 상처로 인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잇몸 염증과 구강 상처는 구강 내 유해균이 만들어내는 독소와 면역 반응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잇몸은 치아를 지지하는 중요한 조직으로 건강한 잇몸은 선홍빛을 띠고 단단하며 출혈이 없습니다. 하지만 유해균이 번식하면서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잇몸이 붉게 붓고 양치질 시 피가 나며 심한 경우 통증과 함께 고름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잇몸 염증은 방치하면 치아를 지지하는 뼈까지 손상시켜 치아 상실로 이어질 수 있는 치주염으로 발전할 위험이 큽니다. 또한 면역력이 약해지면 구강 내 작은 상처나 염증이 쉽게 발생하고 잘 낫지 않아 만성적인 불편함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2024년 대한치주과학회 발표에 따르면 65세 이상 성인의 약 85%가 치주 질환을 앓고 있으며 이는 주로 구강 위생 불량과 잇몸 염증에 대한 부적절한 관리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잇몸 건강을 되찾고 구강 내 상처를 효과적으로 치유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하고 자연적인 구강 세정제에 있습니다. 특정 천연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및 살균 효과로 잇몸 염증을 완화하고 상처 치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녹차 우린 물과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 가글입니다. 최영희 어르신은 앞서 알려드린 소금물 가글과 함께 잇몸이 더 건강해지고 구내염이 줄어드는 추가적인 방법을 궁금해하셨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녹차와 자작나무 껍질을 활용한 구강 세정법을 권해드렸습니다. 녹차물 가글. 따뜻한 물에 녹차 티백 한 개를 3분 정도 우려낸 후 충분히 식힙니다. 양치 후 녹차 우린 물로 30초에서 1분간 입안을 부드럽게 가글합니다. 특히 잇몸이 붓거나 출혈이 있는 부위를 중심으로 꼼꼼히 헹궈줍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균 효과가 있어 잇몸 염증을 진정시키고 구강 내 작은 상처의 회복을 돕습니다. 하루 2회에서 3회 꾸준히 실천하면 좋습니다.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 가글. 항균 및 항염 작용 강화. 마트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 파우더를 준비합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약 200ml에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 파우더 14티스푼 약 1g을 넣고 잘 섞습니다. 식사 후 양치질 뒤에 이 혼합물로 30초 정도 가글합니다. 자작나무 껍질의 풍부한 베툴린 성분은 강력한 항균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잇몸 염증을 줄이고 구강 내 유해균을 억제하는 데 탁월합니다. 매일 1회에서 2회 사용을 권장합니다. 자작나무 껍질이 생소하고 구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온라인이나 일부 대형 약국에서 건강보조식품 형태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소량만 구입하여 사용해보고 본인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녹차 우린 물은 시중에 판매되는 무설탕 녹차 음료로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인공 감미료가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적용 시 주의사항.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은 매우 안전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드물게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 시 소량으로 테스트해보고 구강 점막에 자극이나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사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또한 녹차는 치아 착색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가글 후에는 깨끗한 물로 한 번 더 헹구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방법은 양치질을 대체할 수 없으며 올바른 양치질과 치간 칫솔 사용을 기본으로 병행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최영애 어르신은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한 지 한 달 만에 잇몸 출혈이 눈에 띄게 줄고 구내염 발생 빈도도 현저히 낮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좋아하는 김치도 마음껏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잇몸이 튼튼해지니까 자신감도 생기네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잇몸 건강은 전신 건강의 거울과 같습니다. 작은 실천으로도 튼튼한 잇몸을 유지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방법보다 효과가 2배 이상 뛰어난 방법입니다. 최영희 어르신은 잇몸 염증과 입냄새가 줄어들면서 한시름 놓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좋은 방법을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제가 평소에 잘못 알고 있었던 구강관리 습관은 없었을까요? 라며 궁금해하셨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최영희 어르신처럼 양치질만으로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나 구강 세정제를 보조적으로 사용하면서도 올바른 사용법을 알지 못해 구강 질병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강 질병은 단순히 치아나 잇몸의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치주염과 같은 구강염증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심지어 치매와 같은 전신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구강 내 유해균이 혈류를 타고 전신으로 퍼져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잇몸 깊숙이 숨어있는 세균은 양치질만으로는 제거하기 어렵고 이로 인해 만성적인 염증이 발생하여 치아 주변 조직을 손상시킵니다. 2023년 보건복지부의 보고서에서도 노년층의 치주 질환이 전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경고하며 올바른 구강 위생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구강 질병을 예방하는 것은 전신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구강 질병을 예방하고 전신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올바른 구강 세정제 사용 습관은 무엇일까요? 저는 최영희 어르신께 매일의 양치 루틴에 특별한 구강 세정제 활용법을 추가하고 몇 가지 잘못된 습관을 교정하도록 조언해 드렸습니다. 양치질 후에는 반드시 치간 칫솔을 사용하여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잇몸 틈새에 낀 음식물 찌꺼기와 플라그를 제거합니다. 이후 소금물이나 녹차 우린 물과 같은 천연 구강 세정제로 입안을 꼼꼼히 헹궈줍니다. 치간 칫솔로 느슨해진 유해균과 찌꺼기를 세정제로 완전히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자기 전에는 더욱 꼼꼼하게 관리하여 밤새 유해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합니다. 입냄새의 주원인 중 하나는 혀 위에 쌓이는 설태입니다. 양치 시 혀 클리너를 사용하여 혀 깊숙한 곳까지 부드럽게 닦아냅니다. 혀를 닦은 후에는 구강 세정제로 다시 한번 가글하여 혀 표면의 박테리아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혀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입냄새의 70% 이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양치질이 어렵거나 번거로운 상황이라면 천연 구강 세정제로 즉시 가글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식후 10분 이내에 가글하는 것은 음식물 찌꺼기가 치아와 잇몸에 붙기 전에 제거하여 산성 환경이 되는 것을 막아주고 충치와 잇몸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매번 이렇게 꼼꼼하게 관리하는 것이 너무 번거롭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간이 걸리고 귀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건강한 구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점차 익숙해지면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예를 들어 TV를 보면서 치간 칫솔을 사용하거나 식사 후 바로 주방에서 가글하는 것처럼 일상생활의 특정 행동과 연결하여 실천하면 좋습니다. 또한 휴대용 작은 용기에 구강 세정제를 담아 가지고 다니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강한 알코올 성분의 시판 구강 청결제는 구강 점막을 건조하게 만들고 오히려 유해균 번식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천연 성분의 구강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구강 세정제는 양치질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칫솔질, 치간 칫솔, 혀 클리너 사용은 기본이며 구강 세정제는 이를 보완하는 역할임을 잊지 마세요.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스케일링은 필수입니다. 최영희 어르신은 이 습관들을 실천한 지 2달 만에 입안이 항상 개운하고 편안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손주들이랑 이야기할 때도 자신감이 생기고 좋아하는 음식도 마음껏 먹어요. 병원 갈 일도 훨씬 줄었답니다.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올바른 구강관리 습관은 작은 노력이지만 구강 질병을 예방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누리는 데 가장 큰 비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관리법을 일상에 어떻게 쉽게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구강 건강 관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놀라운 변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구강 문제로 고민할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우리는 구강외과 전문의인 제가 알려드린 가장 저렴하면서도 건강하게 구강 질병을 예방하는 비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68세 최영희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입냄새와 잇몸 염증이 단순히 위생 문제가 아닌 구강 내 박테리아 불균형과 잘못된 관리 습관에서 비롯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소금물과 녹차 그리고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과 같은 천연 재료들이 구강 내 유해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잇몸 건강을 개선하는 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올바른 양치질과 함께 치간 칫솔, 혀 클리너를 사용하고 식후 즉시 가글하는 습관이 구강 질병을 예방하고 전신 건강까지 지키는 핵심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한 구강을 위한 마지막 행동 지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 가능한 아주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첫째, 매일 아침과 저녁 양치 후 따뜻한 소금물로 30초에서 1분간 입안 전체를 꼼꼼히 가글하세요. 이는 구강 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잇몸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둘째, 식사 후 양치질이 어렵다면 무설탕 녹차 우린 물로 즉시 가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충치와 입냄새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셋째, 매일 저녁 자기 전에는 혀 클리너를 사용하여 혀에 쌓인 설태를 부드럽게 제거하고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사이까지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이 작은 노력이 밤새 유해균이 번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넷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가지세요. 하루 68컵의 물은 침분비를 원활하게 하여 구강 건조증을 예방하고 자정작용을 돕습니다. 다섯째, 구강 내 염증이나 작은 상처가 자주 발생한다면 자작나무 껍질 추출물 파우더를 활용한 가글을 고려해보세요. 강력한 항균 및 항염 효과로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구강은 단순히 음식을 씹고 말하는 기능적인 부분을 넘어 삶의 질과 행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활짝 웃는 미소, 자신감 있는 대화, 좋아하는 음식을 마음껏 즐기는 기쁨. 이 모든 것이 건강한 구강에서 시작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는 말처럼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에서 안내드린 정보는 일반적인 구강 건강관리 방법이며 개인의 상태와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보다 정확한 진단과 처방은 반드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